스쿼트 스무 개, 사다리 뛰기 한 번, 점핑 박스 왕복 열다섯 번 하시면 됩니다.
아, 히터를 안 틀어도 따스함이 느껴지는 봄이 왔네요. 남들은 벚꽃놀이 하면서 사랑을 속삭이고 있을 때 저는 연애를 안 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. 여기에 말뚝을 <laughs> 아, 날은 너무 따뜻하고 이 벚꽃은 흩날리고 흔들리는 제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자를 좀 소개를 좀 시켜주시면 안 되나? 어? 혹시 결혼해도요처럼 제 여자친구의 후보군이 이렇게, 역시 조수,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건 우리 조수밖에 없어. 아니 이분이 최초의 첨단 기술을 가진 그녀? 아니 첨단 기술은 첨단 기술이지 최초의 첨단 기술이면은 굉장히 고도화된 첨단 기술인 것 같은데? 역대 제일 큰 지금 이거 자판기야? 일단 뭐 의뢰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신규진 연구소장님은 재활용품에 대해 얼만큼 알고 계십니까? 자신 있으시다면 한번 윔플이랑 붙어보실래요? 내가 지금 자취 경력이 지금 몇 년이 되는데 지금 나랑 바로 붙자고? 아무리 이 친구가 똑똑한 기술을 가진 제품이라도 그렇지 이거는 아주 건방져. 첫인상을 일단 한번 볼게요. 야, 이거 어림잡아 봤을 때 굉장히 크네. 가정용은 아니네. 교육기관이라든가 어디 뭐 업체 이런 데에서 딱 좋을 정도의 사이즈고, 이게 아, 열로 쓰레기를 넣으면 알아서 분류를 해가지고 요래요래 나눠지는가 보네. 이거 뭐야? 아, 이것도 뭐 캐릭터 나름 디자인이 있네. 캔이고, 이거 재활용, 얘는 요구르트, 컵라면. 또 야물게 잘 만들어 놓긴 했네. 오오, 한 번에 꺼지는. 그러면 일단은 분류를 잘 해준다고 했으니까 일단 이 기계를 믿어보도록 하고 제가 잘 아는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난 자신 있거든. 조수가 저한테 주는 쓰레기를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죠. 뭐든 줘봐. 줘봐 조수! 장난하나. 이런 거는 다 여기 적혀 있다고. 캔류, 알루미늄 딱 돼 있잖아. 어, 근데 요거 때문에 이거예요. 요거는 일반이거든. 살짝 떼서 이렇게 분리해서 넣어야 돼요. 캔 알루미늄. 과연 재활용 가능하지? 그래. 뭐야, 이거 한 번 더 하는 거야? 캔. 그렇지. 병이잖아. 근데 얘는 또 다르다고. 같이 넣으면 안 돼, 이런 거. 얘는 알루미늄이고 얘는 병! 자, 병. 아, 가능하죠. 유리병.
이거 너무 쉽다. 얘도 한번 해볼까? 얘도? 너 이거 조그만한 거 인식할 수 있어? 자, 캔. 봐봐, 다르잖아. 다르지? 이렇게 해야 돼. 후다다닥 하자. 그렇지. 너무 쉽다. 일 번 종이팩. 그렇지. 아이, 장난하나. 어? 페트? 페트? 페트. 아! 아, 플라스틱이구나. 아, 이거 헷갈리네. 이런 비닐은 재활용이 안 돼요. 어? 휴지 심 재활용이 안 돼요. 나보다 굉장히 떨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한테 미안하네. 이 친구가 제대로 된 친구네. 그냥 재활용만 시켜주는 게 아니고 교육기기라고 하니까 점수를 좀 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줄평. 아톰보다 똑똑함. 야, 이거 그렇게 기대 안 했는데 굉장히 똑똑한 친구가 왔어. 두 번째 친구는 얼마나 똑똑할지. 두 번째 친구 데리고 와. 의뢰 내용, 운동선수와 같은 강인한 몸을 원하시나요? 그렇다면 브레스트 마스크와 함께 고강도 훈련이 답입니다. 운동 효율의 차이를 직접 느껴보세요. 아니요, 전 느껴보지 않겠습니다. 저는 강인한 운동인의 몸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. 야, 이거 그러니까 일단 호흡을 좀 힘들게 해가지고 고산지대에 뭐 올라간 것처럼 한다는 거잖아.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그래도 좀 있어 보인다. 오. 야, 이거 방독면인데 거의? 뒤에는 찍찍이로 돼 있어서 이제 사이즈 맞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같고, 이 뭐가 호흡 들어가는 구멍 같은 게 한 두 개가 있긴 있는데 요거를 뭐 조절을 해가지고 하는 것 같긴 한데, 린가드가 지금 서울에프씨 왔잖아. 메디컬 테스트 이런 거 할 때 러닝머신 뛸 때 이런 거 같은 거 막 끼고 한단 말이야. 그런 느낌인데? 한번 차볼게요. 어? 잠깐만, 이거 아예 막혔는데? 이거 숨 쉴 수 있는 거 맞죠? 아니, 안 당겨져. 뱉기는 되거든? 이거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?
단계별로 압력 조절 가능해요.
잠깐만, 이거 조절해야 돼. 이거 여기 자세히 보면 아래쪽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플러스로 이렇게 돌리면 강도가 굉장히 세질 것 같고 마이너스라면 괜찮아지겠죠?
아, 이제 쉬어지네. 그 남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방독면 썼을 때 딱 그 느낌이고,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깊게 안 쉬잖아요. 근데 요거를 함으로써 최대한 폐에 있는 모든 기능을 쓰려고 이제 하는 거지. 최대치를. 호흡근을 성장시켜주는 게 요게 아닌가? 스트레스가 많으면 그냥 막 소리치고 싶을 때 있잖아. <laughs> 너무, 너무 컸나? 근데 이거를 기분으로만 탓하면 안 되니까 또 최첨단 데시벨 기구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이용해서
자, 이 상태로 한번 먼저 데시벨을 체크하고 해보겠습니다. 화가 많이 났을 때. 야 임마! 야 임마!
다음 마스크를 끼고 똑같은 위치에서 야 임마! 야 임마! 차이가 많이 나죠?
확실히 줄어들긴 줄어듭니다. 호흡에 도움이 될 것 같은 건 이제 알았으니까 이 잔인한 우리 조수가 좋아하는 고강도 훈련을 해도 능률이 달라진다. 테스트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뭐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는데 어떤 게 더 효과가 있는지.
스쿼트 스무 개, 사다리 뛰기 한 번, 점핑 박스 왕복 열다섯 번 하시면 됩니다.
일단 먼저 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거뜬하지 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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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 했지? 아, 힘들어.
야, 이거 힘드네. 몇 초 났어요? 일 분. 근데 지금 바로는 못 하겠는데? 아우, 아직도 호흡이 가파르네. 이제는 이 마스크를 벗어 던지고, 뭐 원래 이 생각대로라면은 지금이 늦게 나야 되잖아. 지금 두 번째 하는 거니까 늦게 나오는 거 한번 봅시다. 시작.
오, 어, 훨씬 숨이 덜 차. 아, 이거 약간 그거네. 손오공이 막 쇠덩이들 다 벗어 던지고 세지잖아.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네. 같은 운동하는 거면은 이거를 끼고 하면 좀 더 운동 효과를 줄 수 있으니까 운동의 효율이 좋다고 하는지 알겠다. 손오공이 되고 싶으면 이걸 사세요. 나는 꽃 구경 갈 건데 꽃가루 알러지가 좀 있어서.
자, 다들 퇴근해. 어?